자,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지금 게임 점검 오픈했습니다. 오픈해가지고 이제 무과금이 어떤 거를 봐야 될지 일곱 가지 정도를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왔는데 업데이트 후 무과금 꼭 해야 되는 것. 일단 첫 번째, 이벤트 시나리오 던전 요거 여러분들 쫄작 하셔가지고 총 사백칠십 판 정도만 돌리시면 여기에 있는 거 거진 다 살 수가 있습니다. 골드 빼고. 그래가지고 지금 구성되어 있는 걸 보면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전설 소환권, 픽업, 위시, 그 다음에 열쇠 상자에다가 쫄까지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여기서 쫄작 하다가 어, 판에 따라 가지고 원래 쫄이 수급이 돼야 되는데 수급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수급이 되기 때문에 그냥 된다라고 보시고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좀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쫄 나오고 여기서 쫄 주는 거니까 결국에는 그래서 받으시고 스킬 강화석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여기에서 전설 뜨시고 여기에서 전설 뜨면 전설 두 마리도 가져갈 수가 있는, 어, 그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레이드 장비 두 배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세 번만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무과금은 세 번씩만 하고 그냥 쫄자구 합성해가지고 궁극 강화 재료를 많이 모으자, 요게 제 취지였는데 지금 이벤트로 레이드 어, 요렇게 칠월 십일까지 무려 이십 판, 어, 이십 판 그냥 두 배씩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도 이십 판을 다 돌려야 됩니다. 요거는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우마왕, 강철의 포식자 지금 장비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요거 두 개는 필수로 도시고, 만약에 파멸의 눈동자에서 나오는 요 아이템들이 필요하시면 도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 두 개만 돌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무과금이 꼭 해야 되는 거 필수입니다. 필수. 자, 그 다음에 악몽 스테이지 밀고 보상받기. 혹시라도 악몽 스테이지가 밀리는데 안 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악몽 스테이지 밀면 이벤트에서 배틀패스 악몽 패스를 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싹 다 주거든요. 요거를 다 받으면 지금 무과금이 지금 받아진 거예요. 육백 개, 소환권 이십 개, 그 다음에 쫄, 그 다음에 요거는 사성 장신구 상자인데 확률에 따라 가지고 요렇게 전설까지 나오는 상자고, 열쇠 상자, 어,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것도 보면, 어, 십 다시 십을 깨면 육성짜리를 그냥 주거든요. 이렇게 확률에 따라 가지고. 근데 육성짜리는 기본적인 수치가 좋기 때문에 요거 얻으셔가지고 강화시켜서 메인 딜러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이 능력치를 굉장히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혹시라도 여기에서 육성 전설 아무거나 먹어도 개사기가 됩니다. 그래서 십 다시 십까지 밀어도 좋고, 밑에 거 보시면 고급을 줍니다. 이거는 고급을. 그래서 쭉 밀면 나쁘지가 않고, 거기에다가 지금 제가 무과금으로서 봐도 요 악몽 패스 있죠. 요거 요거 가성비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들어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요런 식으로.
점점 가면 갈수록 가성비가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과금하시는 분들은 악몽 패스는 어 제가 봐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요런 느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총력전 준비 중이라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입장하기를 눌러주셔야지 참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도 바로 그냥 이백 개 받을 수 있거든요. 받으시고 이 점수가 바뀌었죠. 그래서 바뀐 이 루비를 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전설까지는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메커니즘에 한해서는 점수가 일단은 괜찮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일단은 희귀까지는 무조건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천사백 개의 루비 어, 이번 시즌에 받을 수 있고, 조금 더 노력하시면 삼천 개 추가해가지고 육천사백 개의 루비를 이 주마다, 어, 이 주마다 받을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가하시길 바라겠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연희가 위시에 추가가 됐습니다. 자, 소환해 보시면 여기 영웅 소환권 여기 추가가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 회 남겨놓고 확정, 연희를 뽑기 위해서 일부러 안 뽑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뽑아볼 겁니다. 지금 뽑을게요. 자, 보시면 시나리오 이벤트, 이벤트 상점, 위시 요거 사고 요것도 사고 하면 위시가 좀 들어왔겠죠. 열 장 더 들어왔겠죠. 그럼 사십다섯 장 요거 지금 뽑아볼게요. 자, 확정이거든요. 요거는 연희가 있을까요? 어, 연희인가? 아, 연희 아니고 발리스타. 실패했고, 자, 나머지 서른다섯 장도 뽑을게요. 자, 풍연. 자, 실패. 자, 여기서 오백 루비를 쓰진 않습니다. 저는 <laughs> 한 장씩 뽑습니다. 자, 풍연. 꽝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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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꽝입니다. 요거 이제 오십육 번 더하면 또 이제 확정되거든요. 그러면 위시에서 방금 안 나왔지만 위시에서 나오면 여기 중에서 한 개 나오는 겁니다. 뭐가 나오든 다 좋아요. 어, 즉사대기에 사용할 수 있는 거 나오면 악몽 밀기 좋고, 이거 두 개 안 나오더라도 요거 세 개 중에 한 개 나오면 파스칼이 제가 이 초월이기 때문에 또 초월시켜가지고 또 할 수가 있고, 리나 없고 연이 나오면 더 좋고, 요런 식으로 일단은 꾸릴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멜키르 상황 보고, 상황을 보고 여러분들이 뽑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결투장에서 쓰는 이유가 아닙니다. 악몽과 무탑이 잘 밀린다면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명함으로라도 뽑아서 혹시라도 잘 밀리면 엄청나게 좋은 보상들을 다 받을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악몽을 밀면 여기 방금 앞에 보여드렸다시피 배틀 패스 요 보상들을 또 다 받을 수가 있겠죠. 거기에다가 무탑을 또 밀게 되면 위시 소환권, 쫄수급, 골드, 열쇠, 뭐 전설 십 층마다 전설 소환권 이런 걸 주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거를 뽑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좀 상황을 봐야 된다. 이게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를. 그 다음에 다음 주 픽업으로 나올 콜트 구경해보기. 요게 왜 다음 주에 무조건 나오냐? 지금 스테이지가, 스토리가 요렇게 멜키르 스토리가 있고 콜트 스토리가 있는데 육 일 뒤에 콜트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다는 말은 이 주마다 픽업이었지만 이 콜트는 특이하게 다음 주에 나온다는 소리죠. 픽업으로. 그러면 요거 지금 하고 있지만 육 일 뒤, 그러니까 일주일 뒤에 콜트로 뽑아가지고 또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벤트 상점에도 지금 콜트로 또 나눠져 있습니다. 어, 오히려 나눠져 있어도 좋은 게 뭐냐면 이전에는 합쳐져 있었기 때문에 이 주 동안 쫄이 오십 장, 오십 장에서 백 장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육십 장에다가 팔십 장 해가지고 지금 백사십 장을 주는 겁니다. 그 이전 시나리오 이벤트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 이 쫄만 본다면 열쇠 상자도 더 주고, 어, 소환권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것 같았었는데 이것도 한 장 한 장 비슷하고, 그런데 쫄만 보면 훨씬 좋다. 열쇠도 좋고, 어, 훨씬 좋은 겁니다, 이번에가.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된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일곱 가지 받고 마지막에 콜트 구경해보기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트는, 어, 다크나이츠 일원으로 공격형에 속합니다. 스킬 설정을 좀 보면 패시브가 자신에게 피해 무효화 오 회가 있습니다. 기본 공격 시 표식 칠흑의 탄환을 부여하게 되고, 어, 이거는 표식을 이 회 이상 쌓게 되면 공격력의 칠십, 아, 육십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히고 턴제 버프 이 턴을 감소시킨다. 그러니까 한 번 쌓고 두 번 쌓으면 요게 발동이 된다는 거죠. 요게 발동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빠르고 멋있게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적군 세 명에게 공격력의 백팔, 아, 백오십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힙니다. 데미지가 세요. 어, 굉장히 센 것 같아요. 물론 오 인기가 아니지만 삼 인기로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이거를 다음 주에 출시를 하고 길드전을 출시를 한다면 삼 대 삼 대결이거든요. 이 수치 대수가 높다면 콜트가 쓰일 확률이 저는 좀 높다고 봅니다. 거기에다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대상에게 이 턴간 실명을 부여하기 때문에 실명 같은 경우에는 대상의 또 데미지를 또 깎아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적, 적의 데미지를 많이 깎아서 유지력을 좀 높일 수가 있겠죠. 어, 자기의 팀을. 그 다음에 어때? 화려하지. 요런 스킬이 있는데 요거는 전체 데미지 다 입히고 백삼십 퍼센트의 관통 물리 피해 입히는 거. 그리고 표식 칠흑의 탄환을 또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거를 묻힌 다음에 평타로 칠흑의 탄환을 딱딱딱 하면 데미지 들어가면서, 어, 그 이 회에 이걸 없애겠죠.
어, 턴제 버프를 이 회씩 없애겠죠. 싹 다 모든 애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묻히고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씩 이거를 다 발동을 시킨다. 뭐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하게 무과금 업데이트 후에 꼭 해야 될 것들 일곱 가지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 되는데, 요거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이벤트 시나리오 사백칠십 판 정도 돌면 다 살 수가 있다. 레이드 두 배 장비 이벤트 이십 회, 우마왕과 강철의 포식자는 필수다. 악몽 스테이지 밀고 보상받는 거. 어, 소과금러들은 악몽 패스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총력전 준비 중이라서 참가 누르고 이백 루비 받으면서 여러분들 꼭 참가를 하셔야지 그거 입장이 가능합니다. 중간에 입장하게 되면 라운드를 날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참가를 해놓자. 그 다음에 위시에 연희가 추가됐기 때문에 연희 부족하신 분들은 위시 추가 뽑기 하시면 됩니다. 멜키르 상황 보고 뽑아야 될 수도 있다. 결장 이유가 아닙니다. 결투장 이유가 아니고 악몽과 무탑이 만약에 저걸로 잘 밀린다면 무과금도 한 마리 정도로 뽑아가지고 뭐 즉사덱과 멜키르 덱을 이용해가지고 쉽게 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활용이 되는지를 좀 간을 봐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주 픽업으로 또 콜트가 나오기 때문에 콜트에 대해서 알아봤고, 콜트 보상 나눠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무과금한테는 쫄 수급, 그 다음에 열쇠 수급이 이전 타카 시나리오보다는 훨씬 더 좋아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